안녕.
안녕.
지금 저희 1등 축하 댓글이 많은데.
와우.
좋아요.
아,
저희 일단 먹으면서 그러면 얘기를 해볼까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근데 오늘 뭔가 티라미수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 비주얼.
결론? 다 맛있을 것
다
다 맛있을 것 같아.
같다.
맛있다.
이건 약간 개구리 등처럼 생겼다.
아, 언니
맞지?
언니 먹어야 하는데.
이거 이런 거 못 먹어. 두꺼비 등같이 생기긴 했어요.
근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치?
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의 MC는 저예요.
좋아요.
와우.
우리 혜린이가 잘 진행해보아요.
제가 센터에 앉은 데는 이유가 있답니다.
맞아요,
제가
좋아요.
맞아요.
MC거든요.
맞아요.
네.
MC 해리.
네, MC인데 사실 제 시력이 조금 안 좋아졌나 봐요.
MC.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내가 읽어줄게.
응. 유밤이 너 T야? 너무 T.
저요? 프롬프트에 유빈 예쁘게 먹기라고 써붙였는데.
왜? <laughs> 그래 언니, 내가 아까 언니 T 얘기할 때 언니 이렇게
너무 언니 아이돌이야.
열심히 먹고 있어, 우리. 아, 나 진짜 열심히 먹었어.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 아니 잠깐만. 자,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저희 어제 더쇼에서 1위를 했습니다.
1위를 했잖아요!
이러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언니. 이게 뭔데?
아니, 웨이브한테 말하고 싶잖아.
<laughs> 갑자기 다짜고짜.
저희 1위 했어요, 웨이브. 근데 저
진짜.
맞아요.
약간 좀 억울한 게 약간 눈물이 고였는데 근데 이게 또 화면이 좀 잘 안 잡히더라고.
음.
그러니까 입술이 이게 뭐, 내가 그래서 남자 앞에서 웃는 게 싫다고.
아,
뭔지 알아, 뭔지
아, 너무
제가 이래서 싫어요.
알아.
제가 입술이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맨날
뭔지 알아. 혜린이 막 그 마사지 기계가
어.
아, 잠깐만.
있거든요. 약간 고주파 마사지 기계가 있는데 약간 입이 맨날.
약간 아니, 이래 그래요. 약간 거짓말이 아니라 언니 왜?
아, 너무 웃겨.
맞아, 웨이브들 진짜 오열했어요.
맞아.
나
맞아.
맞아.
약간 감동
너무 그걸 너무
맞아,
받았어.
그냥 뭔가 너무 뭔가 마음이 약간 뭉클뭉클해서 그래서 안 울었는데
맞아. 맞아. 그래서 눈물이 막 난 것처럼,
음,
그 딱 얼굴 보자마자
맞아.
그 직원분도 밑에 계셨는데 직원분도
맞아.
아 너무 맞아.
오신 거 알아?
어,
응.
그때 또 한 번 약간
그래서 진짜 나는 너무 영광 감사드렸고.
맞아. 서연 언니 울 때 옆에 있었는데 갑자기 언니 마음을 알 것 같아서 눈물이 여기까지 고왔다가 이렇게 다시 말렸어.
응.
<laughs> 지금 댓글창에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맞아.
아 이거 너무 웃겨서 내려오자마자 제가 바로 놀렸거든요.
그러니까 귀엽다.
맞아.
심이 어제 어땠어요?
나는 어제 안 울었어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언니가 난 제일 울 것 같았는데 예쁘게 나오겠다는 그 의지. 그치?
<laughs>
예쁘게 울지 않고 갑자기
그거도 있어.
맞아.
그리고 또 뭔가 예상은 받을 수
응.
음,
있을 것 같아서, 왜냐면 이번에 진짜 열심히 하고
맞아.
맞아.
그 자신감 가지고 있어서 안 울었어요. 딱 예상은 결과 나왔어요.
저희 어제 논스케일.
어때? 근데 다들 너무 좋아해
반응이 진짜 좋았어.
맞아.
주셨어. 그거였잖아.
의상도
맞아. 의상도 완전 귀여웠어.
맞아. 앨리스 공주들.
맞아.
맞아.
맞지?
다 좋아하는 착 있어?
뭐 무대?
나 있지. 난 바로 나와.
무대?
나 무덤차.
무덤착.
근데
나도
오.
그거
무덤착.
음.
진짜 그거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그거 정말 잘 어울린다고.
저는 화이트랑 어제?
음.
어제가 무덤차. 맞아.
맞아, 어제가 무덤착이야.
어제 무덤차.
노스케, 노스케, 노스케.
아, 논스케이.
논스케, 아, 논스케 그 교복착.
교복착.
나도 무동. 무동.
무동.
다들 무덤.
무동.
무동?
<laughs>
무동.
아, 근데 그거 그 스타일리스트 쌤분들이 그거 무덤이라 안 표시하고 파무착이라고.
맞아, 그거 진짜 볼 때마다 웃겨.
맞아.
너무 웃겼어.
시온이는?
화이트 착도 좋아하고
화이트 차 이쁘지.
개인착도 이뻐.
개인착도 뭔가 다들 개성 있고 이래가지고 화이트랑 개인착?
음.
좋아요. 남은 착들도 기대해주세요. 멤버들 애교 보고 싶어요. 서아가 오늘 안 그래도 애교를 준비했거든요.
오.
<laughs> 아니.
진짜?
<laughs> 근데 하면 좋을 것 같아.
뭐야? 막내잖아. 해주세요. 오늘 딱 귀엽게 보세요, 여러분.
맞아.
사과머리. 난 좀 상큼했으면 좋겠어. 오늘 사과같이 상큼한 그런.
딱 사과머리 했으니까.
좋아. 맞아.
아, 귀여워.
이거 까까까까?
서아인데요. 이제 다음은 유밤씨 애교해주세요.
공유빈. 유밤씨.
저 애교. 지금 저랑 5살 차이가 나는데.
아.
나보다 잘하는데?
아, 왜 웃으세요?
진짜 여러분.
<laughs> 유빈이만 못했네. 여러분.
<laughs> 인정, 인정.
너무해.
그리고 약간 다들 24인으로 음방 도는 거 어땠어요?
일단 버스가 처음 들었을 때는 살짝 충격?
아, 그치. 나도 조금 그랬어. 와, 이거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있네.
어, 맞아. 얼굴이 완전 대문짝하게 걸려있길래.
이거 진짜 타나?
어.
진짜 대박이야. 다들 그거 보고 다들 연락 오더라고요.
맞아.
와우, 버스
진짜
맞아, 맞아.
대박.
진짜 버스 대박이다.
진짜 버스로 하는구나 이렇게 하고 진짜
어.
근데
웨이브들도 진짜 일찍 와가지고
맞아.
맞아.
우리보다
너무 일찍 왔어, 다들.
웨이브 진짜. 어.
진짜
나는 그러니까 내가 웨이브였으면 진짜
내가 왜, 맞지?
어
나는 못할 것 같긴 해.
나도 못해.
진짜 뭔가 이렇게 찐으로 이렇게 좋아해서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 새벽부터 나와서 있는다는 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계속 연속으로 계속 음방을 도는데 계속 그렇게 많은 웨이브들이, 심지어 이번에는 사녹이라서 그것도 저번에 예전에 저희가 사녹했을 때보다 더 많은 웨이브가 들어올 수 있었어요.
진짜
맞아.
음.
근데 그렇게 많은 자리를 이렇게 다 채워주고
다 꽉 채우고.
맞아.
우리를 위해서 잠까지 줄여가며.
너무 고마워.
그리고 팬싸도 오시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게 진짜.
팬싸까지.
우리랑 똑같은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우리를 위해 또 팬싸로 우리를 보러 와준
응. 맞아.
그니까.
거야.
맞아.
어.
맞아.
진짜 so 감동.
아, 그리고 버스 자리 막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는데
저희는 다 혼자 잔대요.
혼자 앉아요.
맞아요.
저희 개인
혼자
혼자
플레이
개인 플레이.
개인 플레이, yes.
개인.
하고 혼자 앉고 한 두 팀 정도, 한두 팀 좀 같이 앉아야 돼,
맞아.
맞아.
인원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 온 사람들이 되게 아쉬워해. 막,
맞아, 맞아.
맞아. 자리
와, 이미 다
아,
없네 이렇게.
찼어?
다들 이제 혼자 앉아서 자고, 누구는
맞아, 이미 다 자고 있어.
맞아.
수잠하고, 어.
아니, 저번에 다 자고 있고 연지 깨이길래 연지야 옆에 앉아도 돼? 했는데 연지가 <laughs> 조용히 자리 옮기더라고. 그래도 고마웠어.
아, 너무 웃겨.
인가 매점 궁금해하는 우리가 인가
우리 뻥튀기 다
근데
뻥튀기 이미 다
쓸어왔어.
뻥튀기 진짜
우리 뻥튀기 없어요.
쓸어왔어 진짜.
맛있던데? 나 유빈 언니 거 하나 먹었는데.
죄송합니다, 인가. 아, 우리 다음에는 한 명씩 다 가져오자.
맞아, 맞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미리 죄송합니다, 인기가요.
죄송합니다.
우리 그때 너무 일찍 해서 샌드위치나 이런 게 안 나왔었거든요.
어,
맞아. 그게 너무 아쉬운데 이번에는 한번 노려보자.
진짜.
노려보자.
이번에 뻥튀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메인이 중요한 거야.
맞아.
사이즈에 여러분 너무 현혹되지 마세요.
아, 맞아.
야, 우리 계단에서 또 단사 찍었잖아.
어. 근데 그거 진짜,
아, 그거 꽉 차더라?
어,
꽉 찼어.
자리가 안 났더라.
맞아.
저희가 계단 같은 데 가면 24명이랑 꽉 차잖아요.
어.
그럼 맨날 지나가시던 분들이 돌아가거나 아니면 조금 비켜가지고 저희가. 근데 진짜 조금 죄송합니다. 저메추.
저메추.
우리가 먹은 거 추천한 거 어때?
우리 오늘 닭 먹었거든요. 다이어트 닭.
<laughs> 아, 근데 다이어트가 되긴 되겠지?
딱 다이어트 닭이 아니라 살짝 구운
그냥 닭구이?
그러니까 이제 구운 기름으로 안 튀긴.
어, 맞아. 그래서 다이어트 닭이라 불려요. 저희
이름 자체는 다이어트 닭이었으니까 안심하고 먹어도 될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약간 간도 조절할 수 있어.
신이 언니의 추천은?
나는 유자차 추천해요.
저녁에 유자차예요? 에?
전혀?
저녁으로 유자차를.
이거 먹으면 쓰러져.
유자차 너무 건강 위해 그리고 맛있어요.
음,
건강 중요했으니까 많이 마셔.
맞아, 건강 중요해.
맞아, 맞아.
건강 중요한데 이렇게 달달구리한 걸 많이 먹어버려.
우리 아프면 안 돼. 아니야, 이런 당 충전이 필요해.
시온이 평소에 건강하게 먹어서 괜찮을 것 같아.
맞아.
우린 평소에 안 건강하게 먹거든. <laughs>
나도 평소에 그냥 먹고 싶으면 다 먹고.
맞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어쩔 수 없다. 땡기는 걸.
맞아.
맞아.
어떡해.
단 거는 진짜 시온 언니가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오늘도 노티드 도넛도 먹었어, 계속.
진짜?
그리고 저희가 노티드 도넛을 선물 받았었는데 그걸 진짜 많이 받았었거든요.
맞아요. 뮤뱅 때.
그날에 멤버들이 좀 먹고 저희 하우스에 가서 이제 보관해뒀는데 아무도 안 먹어서 제가 다 먹었어. 근데 그리고 진짜 내가 다 먹었어.
와, 진짜?
진짜 나 저 두 개 먹고, 아, 하나는 반으로 먹어야지 하고 딱 잘라놨는데 그것도 이제 언니가 다 먹고 나 두 개 먹고 더 이상 못 먹겠어.
맞아.
그때 이거 하나도 생각이 안 나, 노티드가.
진짜?
어, 나 진짜 생각 안 나.
나 20개 먹었어.
근데 뭔가 단 거는 한 번 먹으면 계속 단 게 땡겨. 근데도 먹어요. 왜냐면 땡기거든.
짠 게 더 잘 부어.
맞아.
맞아. 부는 건,
그런 거 죄책감 때문에 안 먹어.
맞아.
음,
근데 단 것도 붓거든? 근데 너무 땡기는 게 강해서 그냥 먹어요, 여러분.
맞아.
난 초콜릿 진짜 좋아해.
맞아.
나도.
근데 그것도 단 걸 먹으면 배가 불러요.
음.
어쩔 수 없어,
맞아,
맞아.
뭔가.
지우 언니도 그 얘기했어.
그것도 맞아.
지우 언니 아이스티 진짜 많이 마시거든요.
아, 맞아.
그 언니는 피가 그냥 아이스티야.
그냥 진짜
그러니까 완전
진짜.
매일 이 엄청 큰 용량
응.
아이스티를
아이스티로 먹는데.
걔는 진짜 그냥 아이스티 안 먹는 날이 없는 것 같아.
맞아.
음.
걔 핥으면 진짜 달 것 같아.
근데
<laughs> 시연이 진짜 열심히 먹는다 옆에서. 난 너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난 먹는 것만 봐도 너무 당이 올라.
나도 먹었어.
서아 지금 왜지 제가 항상 단 거 먹어가지고 언니 내가 다 물린다고 뭐 그만 먹으라고.
어, 나 맨날 물려 언니 그 먹는 거 볼 때마다.
당 충전 우리 안 해도 언니가 하는 것만 봐도.
어, 언니 보면 돼. 언니 보면 돼.
자, 마지막으로 웨이브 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한번
한 명씩?
좋아요.
해볼까요? 짧고 굵게 한 번씩 이렇게 해봅시다.
한 명씩. 유빈 언니부터.
네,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1위를 하게 되었는데, 네, 진짜 갑자기 하려니까 좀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어제 말을 못 해가지고 진짜 1위 한 게 그래도 진짜 너무 감동받았고, 사실 1위 하고 웨이브 분들이 앞에서 막 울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약간 우리 진짜 되게 많이 신경 써주고 되게 좋아하고 있구나를 원래도 느꼈는데 어제 진짜 너무 더 잘 느낀 것 같고 너무 고마웠어요. 1위 축하해요. 고마워요.
좋습니다. 다음 신위 씨, 여신희 씨.
여신이.
네, 웨이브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완전체 첫 1위 받았잖아요. 그게 다 웨이브 때문에 받을 수 있어요. 좋은 시작이에요. 이번에 1위. 나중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좋은 미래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같이 가자.
좋아요. 고!
같이 가자.
네, 저 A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 24명이 됐으니까 이젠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와우.
그리고 1위 너무 고마워. 웨이브 덕분이야. 고마워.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 하지만 끝나지 않았으니까 앞으로도 좀만 더 화이팅! <laughs> 사랑해. 안녕.
안녕. 웨이브 어제 너무 고맙고 웨이브 덕분에 우리가 1위를 할 수 있게 되었어. 우리가 그만큼 보답하는 tripleS가 될 테니까 앞으로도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laughs> 다시 해보자.
안녕.
안녕. <laughs> 웨이브 덕분에 진짜 이렇게 귀한 1위를 할 수 있었고 또 기존의 멤버들이 또 앞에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tripleS가 완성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내일 또 엠카에서 만나자고요. 엠카에서 다시 보자고.
엠카에서 다시 봐.
안녕!
안녕.
내일 봐.
내일 봐.
바이.